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충래알비입니다. 스포츠 전문적으로 배팅 분석 조합과 종합정보 공유하고 있습니다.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 MLB 메이저리그 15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7월 14일 월요일 MLB 메이저리그 15경기 보스턴 vs 템파베이. 크로스의 쾌투가 터졌다. 3경기 연속 1점차 승리는 그만큼 보스턴의 탄탄함을 말해주는 부분. 그리고 크로스의 완봉 덕분에 이번 경기는 불펜 올인도 가능한 상황이다. 베이오와 페피옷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선발 대결은 막상막하. 결국 후반이 관건인데 최근 템파베이의 불펜은 불을 지르는데 특화되어 있다. 후반에 강한 보스턴 레드삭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43 보스턴 승리. 승 1패 1. 핸디 템파베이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볼티모어 vs 마이애미. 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역시 대단히 저평가되어 있다. 마이애미의 타선은 분위기 타면 팍팍 가는 타입이다. 게다가 영이 낮 경기에 부진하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이 흐름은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편. 반면 페레즈의 투구는 각성한 뒤부터 좋을 때 일명 특급의 위력을 회복했다고 해도 좋을 정도다. 두 팀 모두 불펜이 상당히 좋긴 하지만 리드를 잡았을 때 힘은 마이애미가 더 좋은 편이다. 선발에서 앞선 마이애미 말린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53 마이애미 승리. 승 1패 마이애미 승리. 핸디 마이애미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뉴욕 양키스 vs 시카고 컵스. 상위 타선이 제 몫을 해내고 있다는 게 포인트. 그러나 브래드 켈러의 2점 홈런 허용으로 팔렌시아가 마운드에 올라온 건 살짝 아쉽긴 하다. 프리드는 무너졌고 보이드는 호투했다. 전날 경기의 결과는 이번 경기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 즉 현재의 양키스 타선은 좌완 상대 고전 가능성이 높고 이마나가 상대로 고전할 수 있다는 이야기. 결국 워렌이 얼마나 잘 던져주느냐가 관건인데 인터리그 and 낮 경기라는 변수가 있고 최근에 컵스는 우완 상대로 리그 최고의 공격력을 보여주는 팀이다. 선발에서 앞선 시카고 컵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53 시카고 컵스 승리. 승 1패 시카고 컵스 승리. 핸디 시카고 컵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신시내티 vs 콜로라도. 마르티네즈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그 이상을 기대하는 건 무리. 결국 신시내티의 타선이 관건인데 신시내티는 좌완 상대로 은근히 공격이 되는 편이고 한번 무너진 콜로라도의 불펜은 이번 경기에서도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 전력에서 앞선 신시내티 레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53 신시내티 승리. 승 1패 신시내티 승리. 핸디 콜로라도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디트로이트 vs 시애틀. 시리즈 내내 이 흐름이 이어진다는 점이 포인트. 전날 마이즈의 고전을 고려한다면 플레어티 역시 안심할 수 없는 게 현실일 듯. 커비를 고려한다면 길버트 역시 이번 경기에서 고전 가능성을 높게 봐야 하는데 최근 디트로이트의 불펜은 접전에서 아예 기대 자체를 하면 안 되는 레벨이다. 화력에서 앞선 시애틀 매리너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75 시애틀 승리. 승 1패 시애틀 승리. 핸디 시애틀 승리. 언더 오버 오버. 캔자스시티 vs 뉴욕 메츠. 4이닝을 삭제한 불펜은 디아즈에게 2이닝을 맡기는 거 정답이 맞나 싶다. 이번 시리즈에서 캔자스시티의 타선은 득점력 문제를 확실히 드러내고 있는 중이다. 특히 전날 몬타스 공략 실패는 홈즈 상대로의 부진을 야기할 수 있는 부분. 물론 메츠의 타격을 고려한다면 카메론의 호투를 기대해볼 수 있겠지만 이번 시리즈에서 중후반의 경기력 차이는 절대로 무시하지 못한다. 후반에 강한 뉴욕 메츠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43 뉴욕 메츠 승리. 승 1패 1. 핸디 캔자스시티 승리. 언더 오버 언더. 휴스턴 vs 텍사스. 전날 양팀 모두 선발은 제 몫을 해냈지만 불펜 그것도 승리조가 무너졌다. 누가 더 먼저 회복하느냐가 관건일 듯. 최근에 양팀 상황을 고려한다면 브라운과 이볼디 모두 호투를 기대할 수 있고 두 팀의 불펜은 이번 경기에 올인이다. 그러나 조금 더 브라운이 이볼디보다 버틸 수 있다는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휴스턴 애스트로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43 휴스턴 승리. 승 1패 1. 핸디 텍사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미네소타 vs 피츠버그. 켈러의 투구는 금년 원정에서도 기대를 걸기에 부족함이 없는 게 사실이지만 타선이 전혀 받쳐주지 못하고 있고 이는 불펜도 매한가지다. 그리고 우즈 리차드슨은 최근 두 달간 홈 안정으론 대단히 위협적이다. 전력에서 앞선 미네소타 트윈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52 미네소타 승리. 승 1패 미네소타 승리. 핸디 미네소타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디트로이트 vs 클리블랜드. 10알의 낮 경기는 기대할 수 없고 화이트삭스의 타선은 좌완 상대 타격이 좋지 않은 편. 물론 칸틸로는 이닝 소화 문제가 있는 투수지만 클리블랜드의 불펜은 AL에서 손꼽히는 레벨이라는 걸 생각해야 한다. 전력에서 앞선 클리블랜드 가디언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62 클리블랜드 승리. 승 1패 클리블랜드 승리. 핸디 클리블랜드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밀워키 vs 워싱턴. 반면 워싱턴으로선 가장 나오지 않아야 할 시나리오가 나와버린 셈. 페랄타는 홈에서 절대 무적의 투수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이 역전은 매우 크다. 어빈의 투구는 낮 경기에 특화되어 있지만 원정이라는 변수를 극복하기 어렵고 불펜의 차이도 무시할 수 없다. 전력에서 앞선 밀워키 브루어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52 밀워키 승리. 승 1패 밀워키 승리. 핸디 밀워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세인트루이스 vs 애틀랜타. 승리조가 무너지면서 세인트루이스의 승리가 날아가 버렸다. 이번 시리즈에서 애틀랜타는 그야말로 홈런포로 대응 중. 이 흐름을 소니 그레이가 막는 건 상당히 힘든 게 사실이다. 그러나 이번 경기에서 애틀랜타는 투수진 운영 난이도가 극도로 높고 승리조는 아예 없는 셈 쳐야 한다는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투수력에서 앞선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96 세인트루이스 승리. 승 1패 세인트루이스 승리. 핸디 세인트루이스 승리. 언더 오버 오버. 샌프란시스코 vs LA 다저스. 전날 경기에서 루프 상대로 2점을 올린 다저스의 타선은 웹을 공략하고도 루프에게 부진했다는 게 아쉬움이 있을 듯. 8타수 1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어떻게든 고쳐야 한다. 시한 이후 1.2이닝을 삭제한 불펜은 이번 시리즈에선 좋아 보인다. 1차전 후반의 흐름은 2차전으로 그대로 이어졌다. 분위기는 다저스에게 조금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을 듯. 레이와 야마모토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은근히 막상막하일 가능성이 높은 편. 후반 불펜 싸움일 텐데 이번 시리즈에서 불펜만큼은 확실히 다저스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후반에 강한 LA 다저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43 LA 다저스 승리. 승 1패 1. 핸디 샌프란시스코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애슬레틱스 vs 토론토. 12타수 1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패배의 직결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듯. 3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그래도 제 몫을 해낸 듯. 전날 경기는 애슬레틱스가 잘했다기보다는 토론토가 못한 경기에 가까웠다. 이번 경기는 선발만 놓고 본다면 전날 이상의 투수전 가능성이 있는 편. 스프링스와 베리오스 모두 로페즈와 가즈먼의 업그레이드 버전인데 동점 상황이라면 불펜의 우위를 지닌 건 토론토다. 후반에 강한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43 토론토 승리. 승 1패 1. 핸디 애슬레틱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LA 에인절스 vs 애리조나. 그러나 테이블 세터의 10타수 1안타가 득점력에 악영향을 미치는 건 부인할 수 없을 듯. 1점차 상황에서 등판해 4실점으로 경기를 박살내버린 후안 무릴로는 그저 빠른 걸로는 경기가 안 된다는 걸 증명 중이다. 이번 시리즈에서 에인절스의 타선은 상당한 집중력을 발휘하고 있는 중이다. 그러나 이번 경기의 상대인 켈리 공략은 쉽지 않을 듯. 결국 소리아노가 버텨줘야 이야기가 되는데 키쿠치 뒤에 소리아노는 안정감이 많이 떨어지는 편이고 최근 홈, 그리고 인터리그에선 기대가 되지 않는 타입이다. 선발에서 앞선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64 애리조나 승리. 승 1패 애리조나 승리. 핸디 에인절스 승리. 언더 오버. 샌디에이고 vs 필라델피아. 이틀 연속 불펜 공략 실패는 매우 치명적이다. 등판과 동시에 결정적 실점의 주자를 내보낸 태너 뱅크스의 기용은 필라델피아의 고민을 보여주는 부분일 것이다. 잭 윌러 등판 경기를 패배했다. 필라델피아로선 단순한 1패 그 이상의 의미가 있는 상황. 게다가 피베타는 홈에서 절대적 강점이 있고 다르비슈 뒤에 나온다는 점도 피베타에겐 강점이 될 수 있다. 물론 산체스의 투구는 이번 시즌 원정에서 놀라울 정도지만 그에겐 뒤가 없다. 후반에 강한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32 샌디에고 승리. 승 1패 1. 핸디 샌디에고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